누워있는 이모티콘들은 그림 그릴 때 좀 까다로운 것 같아요. 이 이모티콘은 누워있는 이모티콘인데요. 잠자는 거예요. 뭐 이제 나 자러 갈게, 아니면 잘자, 나 잔다, 뭐, 뭐 이런 느낌으로 만든 건데요. 잠잔다는 건 아무래도 거의 대부분 누워서 자기 때문에 장면 자체가 누워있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침낭에 들어가는 토야미이기 때문에 누워있다라고 유추를 하게 되는 거잖아요. 이 장면 같은 경우는 일단 무빙을 보여드릴게요. 졸린 눈을 하고 있는 누워있는 토야미가 스스로 이제 지퍼를 잠그면서 이제 편안한 모습을 갖추고, 그 다음에 잠자는 표시 주변부를 꾸며주면서 침낭이 흔들리는, 그리고 코에 콧방울이 맺히면서 숨쉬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호흡할 때 이 당근도 이렇게 부풀어 올랐다가 줄어들고 이렇게 호흡하는 느낌으로 보여주었죠. 행동이나 그런 이 상황을 유추하게 하면서 누워있다라는 거를 표현하게 된 거예요. 특히나 이제 잠자거나 뭐 이렇게 누워있는 표현들을 할 때는 어, 주의해야 될 점들이, 기본적으로 누워있다라는 걸 표현하게 될 수 있는 장면들은 좀 그래도 괜찮겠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는 확실히 어떻게 누워있고 어떤 view로 봤을 때 어떤 식으로 누워있다라는 게 잘 표현이 돼야 돼요. 이 뒤에 다른 이모티콘들로 좀 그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뭐 좀 다른 얘기인데, 이런 거 있잖아요. 호흡할 때 호흡할 때 이 장면들, 이게 왜 이렇게 길어졌냐면은 나름 되게 신경 써서 만든 거예요. 뭐냐면은 콧방울이 이렇게 생겨날 때 있잖아요. 콧방울이 생겨나면은 호흡을 뭐예요? 내뱉는 거잖아요. 내뱉으니까 홀쭉한데 이 콧방울이 다시 작아지면은 호흡을 들이마시는 거니까 배가 부풀어 오르는 거죠. 이런 거를 좀 신경 쓰면서 만든 거예요. 저 열심히 노력했다고 티내는 거예요. 다음 걸로 넘어갈게요. 이거 저번에도 보여드렸던 웃으면서 까르르 하는 건데요. 이것도 웃으면서 까르르 하는 게 잘못 그리면은 누워있는 건지 아닌지를 모르잖아요. 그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 웃으면서 까르르 하는 거는 옆으로 뒹굴뒹굴 하는 걸로 표현을 했어요. 이렇게 옆으로 뒹굴뒹굴, 이렇게 옆으로 뒹굴뒹굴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움직임 자체가 등을 기준으로 뒹굴뒹굴 하면서 움직였기 때문에 아, 이 이모티콘은 누워있구나 라는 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제가 밑에다가 그림자까지 그렸으면은 좀 더 확실하게 보여지는 거겠죠. 토야미 제가 제안했던 이모티콘 중에 어떤 장면이 누워있는 건지 서 있는 건지 잘 표현이 안 된다고 해서 이거를 어떤 식으로 바꿨으면 좋겠다라고 그런 피드백이 왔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누워있는 거에는 조금 더 신경이 쓰이게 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잠자는 이모티콘 같은 경우도 지금은 이제 잔다라는 그런 표현이 각인이 돼 있으니까 이렇게 표현이 됐겠지만, 당근 속 안에 들어가서 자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자는 거라면은 머리에 뭐 베개를 두거나 아니면 이불을 덮고 있거나 그런 식으로 좀 표현을 해야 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토야미의 이렇게 뒤쪽에 베개를 놔두고 그 다음에 이불을 이렇게 덮었을 때 아, 지금 토야미가 잠을 자고 있는 거구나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 이거 외에도 이렇게 누워있는 장면에서 좀 더 누워있다라고 표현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여기 주변에 음, 뭐 티비 리모컨을 놔둔다던가 이렇게 생긴 뭐 과자 봉지가 바닥에 굴러다닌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여기가 바닥이구나, 누워서 이렇게 뒹굴고 있구나, 이런 거를 좀 더 표현할 수 있겠죠. 주변부에 뭘 어떤 거를 놔둬서 누워있게 표현을 할까, 이런 거를 좀 고민해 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다음 이모티콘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제가 정말 많이 사용하는 이모티콘 중에 하나인데요. 지루해하는 거예요. 상당히 지루해서 머리 위에 이렇게 점점점 만화적 표현이 있잖아요. 그런 장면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도 자세히 보시면은 지금 여기에 지금 그림자가 들어가 있어요. 투명도가 좀 들어가 있어서 그러는데 그림자 자체로 봤을 때 이 팔 모양, 이 팔, 그리고 다리 이것까지 다 살려서 넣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누워있다가 옆으로 갔을 때 보이나요? 누워있다가 옆으로 갔을 때 그림자가 이렇게 삐죽 튀어나오는 거, 아, 바닥에 누워서 있는 상태구나 라는 거를 표현을 한 거죠. 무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누워서 옆으로 많이 뒹굴지도 않아요. 그냥 옆으로 몸을 뒤척이듯이 살짝만 간 상태에서 아무 생각 없이 무념무상하다가 머리에 점점점 생기고 나서 배 한번 긁어주고 그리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면서 반복될 수 있게 만들어줬죠. 동작 자체도 좀 느릿느릿하게 가니까 아, 되게 지루하구나, 뭐, 아, 정말 그냥 귀찮구나 다, 이런 거를 그냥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면 같은 경우는 특히나 누워있게 표현하고 싶었어요. 말씀드렸듯이 이제 누워있는 표현들은 이렇게 그림자로 표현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누워있는 걸 유추할 수 있는 장면들, 그런 행동들로 표현을 하거나 어, 누워있는 각도를 잘 표현을 해서 등이 땅에 닿아 있는 느낌으로 좀 보여질 수 있게 여러 가지 방법들을 활용해 보시면서 그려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특히나 누워있는 동작들은 잘 표현하면은 재밌게 표현할 수 있는 게 많아요. 다른 동작들에 비해서 좀 느낌이 다르게 확 와닿는 게 있을 거예요. 지금 가지고 계신 이모티콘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면은 어떤 이야기인지 아실 거예요. 계속 서 있는 것만 보다가 갑자기 누워있는 걸 봤을 때 그런 신선한 느낌으로 다가오는 거, 그런 거거든요. 누워있는 동작들도 잘 활용해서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